이 장면이 함께 조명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상 여기에서의 플레이 때문에 브라이튼은 중앙 수비수가 부족해져 브레넌을 프리하게 냅두게 됐고, 펠트먼이 히샬리송과 손흥민한테 2대1로 몰리게 되어 손흥민을 놓치게 됐다라는 득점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두 개의 요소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최근 벌어진 토트넘과 브라이튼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극장골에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승리했는데요. 경기 후에 브레넌 존슨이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그가 얼마나 훌륭한지에 대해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의 월드 클래스다. 세계적으로 봐도 왼발 패스로 나에게 프리골을 만들어주는 선수는 별로 없다고 생각한다 등의 발언을 했는데요. 브레넌이 프리골이라고 표현한 해당 득점 장면은 이랬습니다. 측면에서 볼을 잡은 손흥민이 브레넌한테 깔아서 보내면서 반대편의 브레넌이 그대로 득점을 하는 그림이었죠. 브레넌이 찬사를 보내는 것도 당연한 게 이 크로스가 수비수가 막기도 어렵고 골키퍼가 튀어나와서 잡기도 어려운 절묘한 속도와 코스로 투입됐기 때문에 사실 브레넌이 발을 갖다 대기만 하면 득점이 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괜히 브레넌이 프리골이라고 표현한 게 아니죠. 이런 그림에서는 수비수가 무리하게 걷어내려다가 자책골을 넣는 경우도 종종 확인할 수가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손흥민의 위협적인 패스를 넣는 능력에 대해 확인할 수가 있는 장면이긴 한데 저는 좀 더 본질적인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봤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 펠트먼이 있는데 이 선수는 손흥민이 들어오면서 손흥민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투입된 선수예요. 근데 보시다시피 손흥민이 크로스를 올리는 걸 전혀 저지하지 못하고 있죠. 둘째로 브레넌이 빠른 선수이긴 하지만 지나치게 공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런 그림이 되기 이전에 어떻게 손흥민과 브레넌이 이러한 기회를 가질 수가 있게 됐느냐, 저는 전술적으로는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걸 알아보려면 이 장면부터 복귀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은 반더벤이 볼을 잡고 있는 중입니다. 압박이 들어오니까 바로 측면에 있는 벤 데이비스한테 넘기는 상황이에요. 보시다시피 브라이튼이 토트넘 진영에 7명이나 올리면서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한테 하나씩 마크가 붙은 걸 알 수가 있죠. 사실 이게 경기 종료 직전에 나온 모습이란 점에서 브라이튼이 얼마나 전방에서 압박을 강하게 걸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토트넘 입장에선 다행스럽게도 벤 데이비스가 볼을 잡고서 몸을 앞으로 돌리는 것에까지는 성공했습니다. 역시 시간대가 시간대라서 그런지 그로스가 벤 데이비스에 대한 압박을 아주 타이트하게 가져가진 못했거든요. 다만 그럼에도 모두에게 1대1로 붙어있다는 상황 자체는 변함이 없어서 여전히 앞으로 전개를 하는 게 쉽지는 않은 그림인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움직임을 보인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반 헤케와 펠트먼이에요. 지금 헤케의 마크맨은 메디슨이고 펠트먼의 마크맨은 손흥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막상 데이비스가 이렇게 볼을 히샬리송한테 넘기니까 이 둘 모두 각자의 마크맨들을 놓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손흥민과 메디슨이 순간적으로 모두 프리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오늘 히샬리송은 원톱임에도 잔뜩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볼을 받고 바로 내주는 플레이들을 자주 보였는데 이렇게 손흥민한테 마크맨이 떨어져 주니까 그러한 움직임을 취하기도 더욱 쉬워졌습니다.
근데 이러니까 브라이튼 입장에선 어쨌든 이제 볼을 잡게 된 손흥민을 누군가가 잡으러 가야 되겠죠. 원래 전술적 마크맨은 펠트먼이지만 지금 뒤로 물러난 이상 이 선수가 다시 붙기에는 거리가 좀 멀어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바로 원래는 히샬리송을 잡고 있어야 되는 덩크가 붙으러 가게 됐습니다. 원래는 펠트먼이 손흥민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펠트먼이 지금 손흥민한테 붙질 못하니까 내가 가야겠다. 대신에 원래 내가 잡고 있어야 될 히샬리송은 펠트먼이 대신 잡아주겠지. 덩크의 이런 계산은 상당히 합리적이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문제는 지금 손흥민뿐만이 아니라 메디슨까지 프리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덕분에 손흥민은 고민할 필요도 없이 바로 메디슨한테 넘길 수가 있게 됐죠. 그리고 그 메디슨은 마크맨인 반에케가 너무 멀리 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로운 상황에서 볼을 잡을 수가 있게 됐다. 그리고 여기에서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생기는데요. 먼저 주목할 선수는 손흥민이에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덩크가 튀어나가서 잡는 중이죠. 그런데 덩크가 이 메디슨을 향하는 패스길까지 끊으려고 했기 때문에 좀 지나치게 앞으로 지나가게 됐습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 메디슨한테 볼을 투입하는 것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덩크는 오히려 자체적으로 역동작에 걸리면서 손흥민의 앞을 잡아줄 수가 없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브라이튼은 덩크라는 중앙 수비수 하나가 빠진 상황에서 토트넘의 공격을 막아야 되는 상황이 강제됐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였고, 둘째로 주목할 선수는 아래에 있는 비수마입니다. 아까부터 발레바가 전술적 마크맨으로 잡고 있는 중이었죠. 그런데 보시다시피 손흥민이 메디슨한테 볼을 넘기자마자 비수마는 바로 앞으로 뛰어가는 모션을 취하는 중이었어요. 근데 발레바의 시야 뒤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발레바가 이 비수마의 움직임을 놓쳤습니다. 그 말은 즉 비수마가 저 공간으로 먼저 진입할 수가 있게 된다는 뜻이죠. 만약에 메디슨이 이렇게 찔러주기라도 한다면 비수마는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확보한 채로 침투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브라이튼에선 이걸 누가 막아줄 수가 있냐? 그보다 뒤에 있는 에스투피냔이 좁혀서 잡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에스투피냔이 비수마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중앙으로 좁히게 됐는데, 문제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원래 에스투피냔이 잡고 있었던 브레넌 존슨한테는 아무런 마크맨을 붙일 수가 없게 됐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게 브레넌이 슈팅을 할 때 아무도 그를 잡을 수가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였죠. 그리고 덩크가 손흥민을 잡기 위해서 튀어나갔지만 그 손흥민으로부터 메디슨한테 향하는 패스를 끊어내지 못한 데다가 손흥민이 패스를 넘긴 직후에 침투를 하는 움직임도 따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여기에 있는 펠트먼이 혼자서 손흥민과 히샬리송을 2대1로 상대해야 되는 그림으로 몰리게 됐고, 펠트먼 입장에선 일단은 볼을 잡고 있는 히샬리송을 우선적으로 잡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측면에서 달리고 있는 손흥민한텐 붙으러 갈 수가 없었다. 이게 최종적으로 손흥민이 크로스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게 된 이유라고 할 수가 있었어요. 물론 손흥민한테 패스가 가자마자 펠트먼이 따라붙긴 했었지만 손흥민은 이 정도 상황이라면 충분히 크로스를 올릴 수가 있는 선수죠. 게다가 손흥민은 이 상황에서부터 이미 상대가 비수마의 침투 때문에 중앙에만 몰린 걸 확인했을 것이기 때문에 반대편에 있는 브레넌한테 잘 넘길 수만 있다면 굉장히 좋은 찬스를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이미 마쳤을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이에 대비할 수 있는 위치로 자리를 잡기 전에 재빠르게 브레넌한테 볼을 투입했고 이걸 그대로 브레넌이 넣으면서 극적인 결승골로 이어지게 됐다. 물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크로스가 상대의 수비수와 골키퍼 사이의 공간으로 깔끔하게 들어간 덕이 컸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서 이 장면에서 손흥민이 중앙 수비수인 덩크의 압박을 받고 있음에도 깔끔하게 아무런 마크맨도 없는 상태인 메디슨한테 넘겨주면서 덩크를 뛰어넘어 먼저 공격에 가담까지 한 이 장면이 함께 조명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상 여기에서의 플레이 때문에 브라이튼은 중앙 수비수가 부족해져 브레넌을 프리하게 냅두게 됐고 펠트먼이 히샬리송과 손흥민한테 2대1로 몰리게 되어 손흥민을 놓치게 됐다라는 득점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두 개의 요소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한 명의 능력만으로 만들어낸 장면은 아니지만 손흥민이 있으면 팀적으로 더 날카로운 모습이 나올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상당한 의미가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